2700년이 넘는 시간 전 유다라는 땅에서 하나님은 한 사람을 당신의 음성으로 선택하셨습니다. 그 누구도 보지 못한 것을 볼 사람, 강력한 왕들, 거짓 선지자들, 그리고 진실을 듣기 싫어하는 온 민족을 대면할 사람. 그의 이름은 아모스의 아들 이사야였습니다. 그리고 그의 이야기는 하나님께서 한 인간의 마음을 어떻게 신적 변혁의 도구로 바꾸시는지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이사야는 복잡한 시기에 태어났습니다. 하나님의 백성은 나뉘어 있었습니다. 북쪽에는 이스라엘 왕국, 남쪽에는 유다 왕국. 도시들은 성장하고 있었습니다. 군대는 강해지고 있었습니다. 부는 풍요로웠습니다. 그러나 이 번영 아래에는 썩은 것이 있었습니다. 불의, 우상숭배, 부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짓밟는 모습. 이사야는 이 모든 것을 보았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관찰했습니다. 배우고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의 마음은 걱정으로 불타올랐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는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거기서 그의 인생을 영원히 바꿔놓을 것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보았습니다. 하나님의 보좌를 둘러싼 천상의 존재들을 보았습니다. 그리고 우주를 창조하신 분의 음성을 들었습니다. 누가 우리를 위해 가겠느냐? 그 순간 이사야는 대답했습니다. 제가 여기 있나이다. 저를 보내소서. 그리고 그의 삶은 더 이상 예전과 같지 않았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에게 특별한 목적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수십 년에 걸친 사명, 민족을 변화시킬 메시지, 그리고 오늘날까지도 우리를 깊이 감동시키는 예언들. 이 영상에서는 이사야의 놀라운 삶을 탐구합니다. 평범한 한 사람이 어떻게 하나님의 음성이 되었는지, 왕들과 군중을 어떻게 대면했는지, 미래를 어떻게 보고 어둠의 시대의 희망을 선포했는지, 그리고 수백 년 전에 기록된 그의 말이 오늘날 어떻게 여전히 삶을 변화시키고 있는지를 알아봅니다. 성경에서 가장 감동적인 이야기 중 하나를 알고 싶다면 계속 함께해 주세요. 왜냐하면 이사야의 이야기는 곧 당신의 이야기도 되기 때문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를 더 큰 것으로 부르신다는 이야기입니다. 훨씬 더 큰 것으로. 이사야가 누구였으며 왜 그의 메시지가 그렇게 중요한지 진정으로 이해하려면 그가 태어난 세상을 알아야 합니다. 이사야의 역사적 배경은 하나님께서 그를 어떻게 특별한 선지자 사명을 위해 예비하셨는지를 깨닫는 데 핵심입니다.
이사야는 유다의 네 왕 웃시야, 요담, 아하스, 히스기야의 치세 동안 살았습니다. 그 시기는 하나님의 백성에게 정치적, 영적으로 큰 변화의 시기였습니다. 하나님의 말씀은 우리에게 우리가 살아가는 환경이 우리의 관점과 믿음을 형성한다고 가르칩니다. 이사야는 예루살렘에서 태어났습니다. 유다 왕국에서 가장 중요한 도시였습니다. 예루살렘은 단순한 도시가 아니었습니다. 하나님의 백성 전체의 영적 중심지였습니다. 거기에 성전이 있었고 하나님께서 당신의 백성과 만나시는 거룩한 장소였습니다. 제사장들이 제사를 드리는 곳, 왕들이 대관식을 하는 곳이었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이사야는 믿음과 전통의 분위기를 숨쉬며 자랐습니다. 이사야가 젊었을 때 웃시야 왕이 유다를 다스리고 있었습니다. 역대하 26장 5절에 따르면 웃시야는 스가랴의 날들에 하나님을 찾았고 그를 가르쳐 하나님 경외하게 한 자가 스가랴였으므로 그가 여호와를 찾을 동안 하나님이 형통하게 하셨더라고 합니다. 웃시야 왕 치세 동안 유다는 큰 번영과 강성기를 누렸습니다. 도시가 성장하고 군대가 강해지고 상업이 번성하고 밭이 풍성한 열매를 맺었습니다. 이사야는 이것들을 모두 눈으로 보았습니다. 건물이 세워지고 군인들이 훈련받고 왕국의 금고에 재물이 쌓이는 것을 보았습니다. 하지만 이사야는 하나님의 뜻에 민감한 마음을 가졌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그는 하나님께서 백성에게 주신 율법을 배웠습니다. 하나님께서 조상을 이집트 종살이에서 구원하신 이야기, 아브라함, 이삭, 야곱과 맺으신 언약을 배웠습니다. 이런 거룩한 것들을 배우면서도 그는 깊이 걱정되는 것을 발견했습니다. 물질적 번영에도 불구하고 모든 것이 잘 돌아가고 있지는 않았습니다. 불의가 있었습니다. 부자들이 점점 더 부유해지는 동안 가난한 자들은 더 가난해졌습니다. 이사야 5장 8, 9절에서 선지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화 있을진저 집을 연하여 집을 더하며 전을 연하여 전을 더하여 그 끝에 이르도록 땅을 차지하여 혼자 거주하게 하는 자여. 이사야는 부유한 권력자들이 가난한 자들의 땅을 사들여 독점하고 재산을 쌓아가는 것을 보았습니다. 그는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 아님을 알았습니다. 사회적 불의 외에도 또 다른 심각한 문제는 우상 숭배였습니다. 많은 사람들이 참 하나님을 잊고 거짓 신들을 섬기기 시작했습니다.
나무와 돌로 만든 우상을 만들고 그 앞에 엎드렸습니다. 듣지도 말하지도 못하는 신들에게 제사를 드렸습니다. 이는 어린 이사야의 마음을 깊이 아프게 했습니다. 한편 유다를 둘러싼 세상은 급변하고 있었습니다. 북쪽의 강대국 아시리아가 점점 더 강해지고 있었습니다. 그들의 군대는 모든 나라가 두려워했고 왕들은 잔인하고 정복에 탐욕적이었습니다. 형제 왕국인 북이스라엘은 아시리아의 끊임없는 위협 아래 있었습니다. 유다의 많은 사람들은 우리도 다음 차례가 될까 두려워했습니다. 이처럼 외적 번영과 내적 영적 공허, 겉보기 군사력과 하나님 앞에서의 실제 취약함, 물질적 부와 도덕적 빈곤 사이의 긴장이 이사야의 어린 시절과 청년기를 특징지었습니다. 이런 경험들이 이사야의 성품을 빚었고 하나님께서 필요로 하시는 선지자의 음성이 되도록 준비시켰습니다. 부름의 순간이 오면 이사야는 준비되어 있었습니다. 그의 마음은 이미 하나님의 공의에 감동받았고 그의 생각은 하나님의 진리로 밝혀졌으며 그의 영혼은 참 하나님을 온 힘을 다해 섬기기를 갈망하고 있었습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이사야의 삶에 놀라운 일이 일어났습니다. 이 순간은 그의 선지자 사명의 시작을 알리는 너무나 중요한 순간이었습니다. 이사야는 예루살렘의 가장 거룩한 장소, 하나님께서 백성과 만나시는 성전에 들어갔습니다. 그리고 그곳에서 그의 삶과 하나님 이해를 완전히 바꿔놓는 경험을 했습니다. 이사야 6장 1절에서 그는 이렇게 기록합니다. 웃시야 왕이 죽던 해에 내가 본즉 주께서 높고 높은 보좌에 앉으셨는데 그의 옷자락이 성전에 가득하였더라. 이사야는 그런 것을 기대하지 않았습니다. 그런 환상을 찾지도 않았습니다. 단지 예배하러 성전에 들어갔을 뿐인데 하나님께서 전혀 경험하지 못했던 방식으로 자신을 계시하셨습니다. 그가 본 환상은 인간의 이해를 초월하는 위엄과 장엄함이었습니다. 주님께서 높고 높은 보좌에 앉아 계셨고 그분의 옷자락이 성전 전체를 가득 채웠습니다. 상상해 보세요. 성전은 크고 인상적인 건물이었는데도 하나님의 옷자락이 그것을 가득 채울 정도였습니다. 이는 우리가 상상할 수 있는 것을 훨씬 초월하는 하나님의 광대함을 살짝 보여줍니다. 하지만 환상은 여기서 끝나지 않았습니다. 이 3절에 이렇게 나옵니다.
그 위에 스랍들이 서 있는데 각기 여섯 날개가 있으니 두 날개로 얼굴을 가리고 두 날개로 발을 가리고 두 날개로 날며 서로 창화하여 이르기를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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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하더라. 스랍들은 하나님을 섬기는 특별한 천사들이었습니다. 각자 여섯 날개가 있었는데 두 날개로는 얼굴을 가렸습니다. 하나님의 영광을 직접 볼 수 없었기 때문. 두 날개로는 발을 가렸습니다. 경외와 겸손의 표시. 두 날개로는 날아다녔습니다. 그들은 거룩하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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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만군의 여호와여 그의 영광이 온 땅에 충만하도다 라는 찬양을 외치고 있었습니다. 거룩하다를 세 번 반복한 것은 하나님의 절대적이고 완전한 거룩함을 강조합니다. 그리고 그 영광이 성전에만 국한되지 않고 온 땅에 충만하다고 선언했습니다. 4절은 이같이 부르는 자의 소리로 말미암아 문지방의 기초가 움직이며 집의 연기가 가득하더라고 합니다. 스랍들의 음성 때문에 성전 구조물이 흔들리고 연기로 가득 찼습니다. 완전히 초월적인 분위기였습니다. 그런데 여기서 매우 중요한 반응이 나옵니다. 이사야는 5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화로다 나여 망하게 되었도다. 나는 입술이 부정한 자로서 입술이 부정한 백성 중에 거하면서 만군의 여호와이신 왕을 뵈었음이로다. 이사야는 자신이 죄인임을 깨달았습니다. 자신과 백성이 입술이 부정하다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이렇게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어떻게 설 수 있겠습니까? 하나님과의 진정한 만남에는 반드시 자신의 죄를 깨닫는 순간이 필요합니다. 이사야는 겸손히 자신의 상태를 고백했고 그 순간 기적이 일어났습니다. 6, 7절에 스랍들 중에 하나가 부젓가락으로 제단에서 집은 바 뜨거운 숯을 손에 들고 내게로 날아와서 내 입에 대며 이르되 이것이 네 입에 닿았으니 네 악이 제하여졌고 네 죄가 사하여졌느니라 하더라. 스랍이 제단에 숯을 가져와 이사야의 입술에 대었습니다. 아마 고통스러웠을 것입니다. 그러나 그것은 강력한 상징이었습니다. 하나님께서 그를 정결하게 하시고 죄를 제거하신 것입니다. 정결하게 된 후에야 이사야는 하나님의 부름을 들을 준비가 되었습니다. 8절에 내가 또 주의 목소리를 들으니 이르시되 내가 누구를 보내며 누가 우리를 위하여 갈꼬 하시니 내가 이르되 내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하였더니 라고 합니다. 하나님께서 누가 우리를 위해 가겠느냐 물으셨을 때 이사야는 즉시 제가 여기 있나이다 나를 보내소서 라고 대답했습니다.
이 대답은 계산이나 편의에 따른 것이 아니었습니다. 진정한 하나님과의 만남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영광을 보고 죄를 깨닫고 은혜와 용서를 경험한 후 성령으로 충만한 이사야는 하나님께서 무엇을 요구하시든 순종할 준비가 되어 있었습니다. 성전에서의 부름은 평생 하나님을 섬기는 삶의 시작이었습니다. 성전에서 부름을 받은 후 이사야는 하나님의 선지자로서 여정을 시작했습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먼저 하라고 하신 일은 백성들에게 그들의 죄를 직면시키는 것이었습니다. 이사야의 메시지는 듣기 쉬운 것이 아니었습니다. 권력 구조를 뒤흔드는 회개와 공의의 메시지였습니다. 가장 먼저 대면해야 했던 것은 우상 숭배였습니다. 이사야 2:8-에 그 땅에는 우상이 가득하며 그들이 자기 손으로 만든 것, 자기 손가락으로 지은 것 앞에 절하며 사람도 굽히고 인생도 낮아지니 라고 합니다. 나무와 돌로 만든 우상 앞에 엎드리는 백성을 보았습니다. 그것이 얼마나 마음 아픈 일인지. 우상 숭배는 심각한 죄입니다. 참 하나님을 부인하는 행위이기 때문입니다. 이사야는 그에 대해 급박하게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더 큰 문제는 사회적 불의였습니다. 부자들이 가난한 자들을 짓밟고 토지를 독점하고 과부와 고아를 착취하는 것을 보았습니다. 이사야 3:14-15에 여호와께서 자기 백성의 장로들과 고관들을 심판하시며 이르시되 포도원을 삼킨 자는 너희이며 가난한 자의 것을 너희 집에 쌓아두었도다. 너희가 어찌하여 내 백성을 짓밟으며 가난한 자의 얼굴을 갈며 이러하느냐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불의를 용납하지 않으십니다. 부자와 가난한 자 앞에 공평하십니다. 취약한 자들을 어떻게 대하는지를 깊이 보십니다. 이사야는 단순히 죄를 정죄만 한 것이 아니라 회개를 촉구했습니다. 이사야 1:6-7에 너희는 스스로 씻으며 스스로 깨끗게 하여 내 목전에서 너희 악한 행실을 버리며 악행을 그치고 선행을 배우며 공의를 구하며 학대받는 자를 도와주며 고아를 위하여 신원하며 과부를 위하여 변호하라 고 합니다. 진정한 예배는 외적인 의식이 아니라 마음의 문제, 삶의 문제입니다. 가난한 자를 돌보지 않으면서 하나님을 사랑한다고 말하는 것은 거짓입니다. 이사야는 포도원 비유 5장로도 강력하게 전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것을 완벽하게 준비하셨는데 포도원은 나쁜 열매만 맺었습니다. 보호를 거두고 멸망을 선언하시는 하나님의 경고였습니다. 그러나 그 경고는 사랑에서 나온 것이었습니다. 회개할 기회를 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이사야의 회개와 공의의 메시지는 당시로서는 혁명적이었습니다. 그는 권력을 두려워하지 않고 진리를 말했습니다. 이 메시지가 마음에 와닿는다면 매일 아침 예수님과 친밀한 대화를 시작하는 것은 어떨까요? 예수님과 함께하는 커피, 전자책은 바로 그를 위해 만들어졌습니다. 31일 동안 말씀, 깊은 기도, 믿음의 도전, 하루를 변화시키는 계시. 단순한 책이 아니라 마음을 아시는 분과 함께 앉아있는 매일의 초대입니다. 게다가 두 개의 슈퍼 보너스를 무료로 드립니다. 단, 한정판입니다. 링크는 고정 댓글 첫 번째에 있습니다. 미루지 마세요. 예수님께서 이미 당신을 기다리고 계십니다. 회개를 선포한 후 이사야는 유다의 왕들과 직접 대면하게 되었습니다. 왕들은 절대 권력을 가졌기 때문에 매우 위험한 일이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의 사명을 받은 이사야는 왕들에게도 진리를 말했습니다. 첫 번째로 대면한 왕은 아하스였습니다. 아하스는 하나님을 신뢰하지 않고 정치적 동맹에 의존하려 했습니다. 시리아와 이스라엘이 연합해 유다를 공격해 오자 7장 하나님은 이사야를 보내셨습니다. 하나님은 이사야에게 아들 스알야숩과 함께 아하스를 만나라고 하셨고, 너는 조심하며 안심하라. 이 두 영이 나는 부지깽이 같은 꼬랑내 때문에 두려워하지 말라는 메시지를 전하라고 하셨습니다. 그러나 아하스는 믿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는 아무 표적이라도 구하라고 하셨지만 아하스는 거절했습니다. 그때 이사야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예언 중 하나를 전했습니다. 이사야 7:24. 그러므로 주께서 친히 너희에게 표적을 주실 것이라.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 이름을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수백 년 후 예수 그리스도를 가리키는 예언이었습니다. 아하스가 믿지 않아도 하나님의 더 큰 계획이 있다는 희망의 메시지였습니다. 이후 히스기야 왕 때도 이사야는 중요한 역할을 했습니다. 히스기야가 죽을 병에 걸렸을 때 이사야는 집을 정리하라, 네가 죽고 살지 못하리라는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러나 히스기야가 간절히 기도하자 하나님은 15년을 더 주시고 아시리아로부터 구원하시겠다고 약속하셨습니다. 표적으로 해 그림자가 10도 뒤로 물러가는 기적을 보여주셨습니다. 이 메시지가 감동을 주었다면 지금 좋아요를 누르고 이 이야기가 어떤 울림을 주었는지 댓글로 알려주세요.
이사야가 가장 큰 도전을 겪은 것 중 하나는 정치적 동맹에 의존하려는 지도자들과의 대면이었습니다. 아시리아의 위협 앞에서 많은 이가 이집트와 동맹을 맺으려 했습니다. 그러나 이사야는 그것이 하나님을 불신하는 죄라고 선포했습니다. 이사야 32:1-2 화 있을진저 패역한 자식들이여 나의 영으로 하지 아니하고 언약을 맺으며 애굽으로 내려가되 내 입을 묻지 아니하고 바로의 세력으로 자기들을 강하게 하며 애굽의 그늘에 피하려 하는도다. 이사야 31:1 화 있을진저 애굽으로 내려가서 도움을 구하며 말들 의지하며 병거의 많음과 마병의 심히 강함을 의지하고 이스라엘의 거룩한 이를 앙망하지 아니하며 여호와를 찾지 아니하는 자들에게 인간의 힘에 의지하는 것은 결국 파괴로 이끌 뿐입니다. 이사야는 그 결과가 높은 담에 금이 가듯 갑자기 무너질 것이라고 경고했습니다. 그러나 해결책도 제시했습니다. 이사야 37로 주 여호와 이스라엘의 거룩하신 이가 이같이 말씀하시되 너희가 돌아와 안연히 처하여야 구원을 얻을 것이요 잠잠하고 신뢰하여야 힘을 얻을 것이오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고. 오늘날 우리도 얼마나 자주 인간의 힘, 돈, 권력에 의지합니까? 이사야는 하나님만 의지하라고 부릅합니다. 이 관점이 변하고 있나요? 이 영상을 꼭 들어야 할 사람에게 공유해 주세요. 이사야는 유다뿐 아니라 주변 열국에도 하나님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열국에 대한 경고라고 불리는 예언들입니다. 특히 바벨론에 대해 13장, 아직 강대국이 아니었지만 미래를 내다보고 멸망을 예언했습니다. 이집트에 대해서도 19장, 심판을 선언하면서도 회개하면 치유하실 것이라고 했습니다. 19, 22, 모압, 다메섹, 두로 등에도 각각 심판을 선언했습니다. 모든 민족이 하나님 앞에 책임을 진다는 것을 보여주기 위함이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올 것이며 교만한 모든 것이 낮아질 것입니다. 이 예언들은 단지 무서운 것이 아니라 회개를 촉구하고 하나님의 공의를 드러내기 위한 것이었습니다. 채널 구독하고 종 모양 알림을 켜서 이 영적 변화의 여정에 함께해 주세요. 이사야는 많은 심판의 메시지를 전했지만 그의 예언은 어둠으로 끝나지 않습니다. 그는 놀라운 희망과 회복의 환상을 보았습니다. 이사야 11장은 이새의 줄기에서 한 싹이 나며 라고 시작하며 다윗 가문에서 오실 메시아를 예언합니다. 그분 위에 여호와의 영이 임하시고 세상을 공의로 다스리실 것입니다.
그리고 놀라운 평화의 세상이 올 것입니다. 이리가 어린 양과 함께 거하며 사자가 소처럼 풀을 먹고 아이가 독사굴에 손을 넣어도 해를 당하지 않는 세상. 땅이 여호와의 영광으로 충만할 것입니다. 53장은 고난받는 종의 노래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를 정확히 묘사합니다. 그가 찔림은 우리의 허물 때문이요, 그가 상함은 우리의 죄악 때문이라. 그가 징계를 받음으로 우리가 평화를 누리고 그가 채찍에 맞음으로 우리가 나음을 받았도다. 60장은 예루살렘의 영광스러운 미래, 25장은 모든 민족을 위한 잔치와 죽음을 영원히 멸하시는 하나님, 65장은 새 하늘과 새 땅을 예언합니다. 심판이 있지만 하나님의 최종 계획은 희망, 회복, 영원한 기쁨입니다. 이 메시지가 당신의 삶에 영향을 주었다면 좋아요, 댓글로 소감을 남기고 공유해 주세요. 여러분 한 분 한 분이 이 빛의 사슬의 일부입니다.